네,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재미있는 G Suite 활용. 아, 저는 재밌어서 재미있는 G Suite 활용이라고 했는데, 어, 또 처음 보시는 분은 뭐가, 저게 뭐가 재밌어 뭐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. 재미있습니다. 구글의 G Suite는, 어, 사전에 영상, 배포한 영상에서 보셨지만은 이 협업 도구입니다. 콜라보레이션 툴이라고 하고요. 뭐 커뮤니케이션 스토어, 또 collaboration manage 이렇게 다양한 어, 서비스들이 있고, 서비스들이 계속 추가가 되고 있고 계속 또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버전으로는 뭐 Basic, Business, Enterprise, 또 Education 뭐 여러 가지 버전들이 있고요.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버전은 또 무, 대용량 저장 공간, 즉 무제한 버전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많은 자료를 저장하더라도 사실은 안전하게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예전에 에릭 슈미트 같은 경우에는 어, 우리 G Suite는 이제 모바일에 최적화되어 있다. 즉 모바일 위주로 개발을 한다. Mobile only 정책이라는 게 있었고요. 이번에 이제 새로 회장이 된 썬다 피차이 같은 경우에는 아니다, 이제는 우리는 에이아이 퍼스트다. 모-, 모든 기능을 에이아이 중심으로 하겠다라고 할 정도로 에이아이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많은 기능을 계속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음성 인식, 뭐 글자 인식, 뭐 데이터만 넣어주면 자, 자기가 알아서 그래프를 그려주고, 뭐 작성하려고 하면은 뭐 이런 무-, 이런 글씨, 이런 문장 쓰려고 하는, 하지 않냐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, 어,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. 뭐 구글 포토의 사물인식 이런 건 정말로 수준 아주 높은 그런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달리는 말이죠. 우리 구글의 G Suite 정말 달리는 말처럼 빠르고 강력합니다. 근데 이런 말과 경쟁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. 보면은 아, 내가 더 엑셀을 더 잘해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은 사실은 뭐 달리는 말과 경쟁하지 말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이런 얘기했죠. 그러니까 이런 좋은 도구를 활용해야지 뭐하러 이런 도구랑 경쟁을 하려고 하는 것은 이제는 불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. 예전에 존 헨리라고 하는 그 터널 기술자, 이 사람은 정말로 터널을 잘 했는데 산업혁명 시대에 기계랑 경쟁을 하다가, 어, 승부에서는 이겼지만은 심장마비로 죽었다 하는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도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. 어, 이분은 그 저기 판사님인데 강민구 판사님이라고 그 전에 전 씨아이오까지 하신 분인데, 이분이 이제 하시는 만-, 말씀이 요즘 판사들이 답답하다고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.
어, 자기는 이렇게 입으로 판결문을 썼는데 음성으로 썼다는 얘기죠. 근데 요즘에는 판사들이 다 타이핑을 하고 있어서 좀 안타깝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을 정도로 이분은 나이가 들었는데도 잘 사용을 하고 있는 파워 유저입니다. 어, 우리가 갖고 있는 뭐 스마트폰, 뭐 피씨 정말 이제 환경이 좋아졌습니다. 예전에 어, 우리가 협업, 같이 협업해라, 협동해라 했을 때는 방법이 없었지만 이제는 이렇게 스마트폰도 보면은 문서를 함께 작성할 수 있고 우리가 뭐 갖고 다니면 어디에서나 문서를 또 작성할 수 있고 이런 장점들을 어, 가질 정도로 기술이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 우리가 잘 활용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. 자, 우리 스마트폰만 보더라도 뭐 먼저 아폴로를 어, 달나라 보낼 때 그 모든 슈퍼컴퓨터들보다 최소 세 배 이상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. 뭐 요즘에는 뭐 메모리 자체가 뭐 이백오십육, 이백오십육 기가 정말 뭐 상상도 못할 정도로 많은 용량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뭐 스마트폰에 뭐 카메라 이런 것도 아주 고성능입니다. 그래서 이제는 뭐 디에스엘알 이런 것도 필요 없을 정도로 어, 고성능이고, 뭐 만약에 교수님이 유튜브를 만드신다 그럴 때도 그냥 스마트폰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좋은 성능이 있고, 또 아까 말씀드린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다양한 기능들을 이용할 수 있는데, 뭐 스마트폰 구글 클라우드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아주 큰 거대한 공간을 저장하기 때문에 패드나 피씨나 뭐 다양한 데에서 쉽게 이렇게 동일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권한으로 하기 때문에 모두 다 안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그 에이아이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데이터만 넣으면 지가 알아서 데이터 분석도 이제는 다 할 정도로 사실은 에이아이가 많이 어, 적용이 돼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한 가지 더 요즘에 최근에 업데이트된 내용이 지메일입니다. 지메일 보시면은 이렇게 최근에 업데이트가 또 됐고요. 보시면은 이제 왼쪽에 바로 학생들이나 다른 뭐 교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채팅창, 뭐 채팅방, 뭐 구글 미트도 바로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좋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하나만 띄워놓으면은 여기 내에서 뭐 학생이나 아니면 다른 뭐 선생님들하고 계속 소통하시면서 업무하실 수 있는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. 자, 구글 맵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은 뭐 대학교에서는 많이 사용할 것 같지는 않은데, 이게 재밌는 기능이 구-, 지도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원하는 지도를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. 요거는 이제, 어, 양조장 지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. 그래서 이렇게 양조장 지도를 갖고 계시면은 어디 지방 가셨을 때, 어, 내 근처에 있는 양조장이 어디 있나 이렇게 찾아서 가실 수도 있죠. 맛집 지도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뭐 이것은 그 뭐 직원들 집 주소로 이렇게 한번 그려봤는데, 이렇게 되면 뭐 어디 사는지 분포도 쉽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.
자, 이곳은 이제, 어, 제가 이제 마라톤을 좋아해서 이거, 이곳은 서울 백 킬로미터 달리기 지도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걸로 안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아, 구글 미트, 예전에는 이제 행아웃 미트라고 했고요. 이거는 영상회의를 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되겠습니다. 이건 스마트폰에서도 지금, 어, 지원을 하고 있고요. 어, 조금 이따가 다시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글 포토도 참 좋죠. 요거는 인공지능 기능들이, 에이아이 기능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원하는 사진을 검색해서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장하실 때 이 고화질, 이 고화질이라는 건 압축해서 저장을 하시면은 저장 공간 사용 안 하면서도 많은 사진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꼭 사용해 보시기 바라고요. 이거는 뭐 사진 백업 이런 것도 되고 검색 이런 것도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쿠폰 검색, 쿠폰을 많이 받으면은 많이 잊어버리는데 이렇게 쿠폰을, 어, 저장을 해서 쿠폰 치면은 쿠폰만 나오게 이런 식으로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사진 업로드 맨 처음에 하실 때는 전체 사진 업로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어떠한 장소 아니면 시간 이거는 단위로 좀 폴더 단위로 업로드를 하시면은 앨범 만들기가 좋고요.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사람 매핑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캘린더는 일정을 관리하기 위한 겁니다. 그 아까 이제 캘린더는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의 캘린더를 만들 수 있고 또 이벤트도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벤트는 여러 가지 회의실, 장소, 뭐 참석자 초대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어서 이런 차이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고 잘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새 캘린더를 만들어서 혼자 사용할 때는 괜찮지만 이렇게 공유를 하고 할 때는 이런 단계를 거쳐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예전에 뭐 회의 이벤트 하나 만들어 놓고 뭐 한 다섯 명만 되면은 뭐 누구는 시간이 되고 누구는 시간이 안 되고 참, 어, 시간 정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참석 여부 이런 기능을 이용을 하시면은 많은 사람이 있어도 참석 뭐 어떤 시간이 좋은지 쉽게 찾아볼 수 있고요. 또 참석 여부도 전화해서 물어보지 않아도 이렇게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스마트폰의 알람 기능을 이용하시면은 뭐 알람 쉽게 뭐 알람 기능 이용해서 뭐 교수님 오세요 뭐 이런 얘기 안 하더라도 스마트폰에서 알아서 알람을, 어, 해주는 아주 좋은 기능도 있습니다. 어, 구글 사이트 도구는, 어, 사이트를 만드는 쉽게 만들 수 있는 도구고, 옛날에 뭐 홈페이지 만들기 이런 거 많이 했는데 그거보다 더 쉽습니다. 이것은 자, 그래서 우리가 뭐 왼쪽에 보시면은 우리가 일반적인 홈페이지고, 오른쪽에 보시면은 구글 사이트로 만든 도구인데, 왼쪽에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으로 보기가 어렵습니다. 학생들은 다 스마트폰으로 보는데 오히려 이거보다는 우측처럼 좀 디자인은 단순하더라도 정보 전달이 잘 되는 그런 사이트 도구 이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뭐 학교 홍보 사이트 이렇게 만드실 수도 있고, 뭐, 유, 뭐 유튜브 뭐 수업 채널 이런 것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뭐 교수님, 어, 사이트도 만들 수 있고요. 또 하나 더 한, 한다면은 학생들 일 학년 때부터 포트폴리오 관리를 아예 사이트 도구에서 시켜서 이쪽에서, 어, 사이트 도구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은, 어, 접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, 이것은 구글의 커런츠라고 하는 새로 나온 그 서비스고, 옛날에 구글 플러스라고 했던 저로 불렀었습니다. 요거는 그 학교나 회사의 페이스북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페이스북을 우리 많이 쓰고는 있지만 그 다 개인적으로 쓰기 때문에 학교나 회사에서 쓰기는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공과 사 구분이 안 되죠. 근데 이 커런츠는 오히려 사적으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학교에서 서로 소식도 전하고 또 다른 사람 팔로우도 하고 마치 페이스북처럼 쓰시면 좋고요. 잘 쓰는 회사에서는 이 커런츠로 소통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뭐 커뮤니티나 아니면 게시판 이런 거 만들어서 쓰시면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뭐 쓰시면 좋겠죠. 자, 일단은 가입하고 커뮤니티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클래스룸입니다. 클래스룸은 뭐 온라인 교실 이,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온라인 교실도 사실은 우리가 오프라인 교실하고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과제를 등록하고 학생들이 질문하고 답변해주고 또 과제 제출하고 뭐 코멘트 해주고 제, 채점하고 뭐 거의 유사하죠. 그래서 뭐 다시 성적 내는 것까지 하면은 이것은 이제 디지털 온라인 클라우드 공간에서 한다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즘에 많은 도구, 도구들이 추가가 돼서, 어, 서-, 교수님들이 쉽게 수업하시는데 아주 좋습니다. 뭐 이거를 도입을 하면은 가장 처음에 하시는 말씀이, 아유, 이제 레포트 그 받아서 들고 다니지 않아도 좋다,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, 레포트도 다 우리가 클라우드 온라인으로, 어, 제출 받기 때문에 그냥 평가도 쉽고 관리도 쉽습니다. 예전처럼 뭐 레포트 이렇게 들고 다니실 필요 없습니다. 자, 이것도 이제 한번 실습을 해 보시고요. 구글 킵 메모장입니다. 메모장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그렇게 해서 재, 재미있는 G Suite 뭐 좀 부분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. 뭐 한번 사용해 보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알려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